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지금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 앞에 서 있을지 모릅니다. 최근 이런 징조들을 경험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열심히 노력했는데 눈에 보이는 성과가 전혀 없는 답답함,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불안과 희망이 교차하는 순간들, 일상 속에 예상치 못한 순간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돌로레스 캐논은 우주가 알려주는 놀라운 징조에 대해서 연구하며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의 삶에 곧 찾아올 거대한 풍요로움의 특별한 징조 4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요, 이 4가지 징조가 나타나는 지금이야말로 인생 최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돌로레스 캐논은 수많은 경험을 통해 이 패턴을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시기를 제대로 이해하고 대응한 사람들의 삶에는 예외 없이 폭발적인 변화가 찾아왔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것은 단순한 성공론이 아닙니다. 이는 돌로레스 캐논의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통해 발견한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의 현실로 흘러들어오는 정확한 메커니즘에 관한 것입니다. 특히 지금 이 4가지의 징조를 경험하고 있으신 분들에게 이 영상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의미를 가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니에요. 당신의 직감이 이 영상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곧 당신의 삶에 찾아올 엄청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일 거예요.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당신이 그토록 기다려온 돌파구로 가는 지도가 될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당신의 진정한 풍요로움을 향한 놀라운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인생의 첫 중요한 돌파구를 향한 여정에서 때로는 모든 노력이 허공을 맴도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간절한 기도와 꾸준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목표는 점점 더 멀어지는 것만 같고 안개 낀 바다를 항해하는 것처럼 방향을 가늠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막하고 불확실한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믿음과 끈기가 진정으로 시험받는 때입니다. 마치 땅을 갈고 씨를 뿌린 후 수확을 기다리는 농부처럼 우리도 불확실성 속에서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내야 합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씨앗은 땅 속에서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자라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의 노력 또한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다만 그 결실이 아직 눈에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성과가 미미할 때면 실망감이 밀려올 수 있고 목표와의 거리가 더욱 멀어지는 듯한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목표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을지 모릅니다. 단지 조금 더 인내하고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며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이처럼 가시적인 증거가 없는 시기야말로 진정한 신념과 인내력을 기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비전과 신념을 굳건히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외부의 이정표가 없을 때는 내면의 나침반이 우리를 인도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우리의 의지와 정신력을 단련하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며 가장 큰 돌파구는 종종 가장 긴 인내와 조용한 준비 끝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다양한 감정의 소용돌이와 마주하게 됩니다. 의심과 두려움, 희망과 기대가 뒤섞여 마음을 흔들어 놓으며 마치 폭풍우 속에서 표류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는 감정이 그럴듯한 명분으로 포기를 종용하거나 절망으로 이끌게 할 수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과 조급함이 성급한 결정을 재촉하지만 이때야말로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의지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감정의 폭풍은 거친 바다와 같아서 그 파도는 강하고 예측할 수 없습니다. 잘못 대처하면 배가 전복될 수 있지만 숙련된 선원처럼 또는 숙련된 선장처럼 기술과 결단력으로 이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이 격동의 감정이라는 바다를 항해할 수 있는 내면의 나침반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감정의 소용돌이는 일시적이며 도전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뿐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기술은 그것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 휩쓸리지 않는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풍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와 이성을 지키며 성장 과정에서 마주하는 이러한 감정의 굴곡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금은 감정적인 도전 속에서도 감사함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현재의 도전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인생에서도 귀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더 깊은 목적과 지혜에 의지하며 자신의 길을 충실히 걸어갈 때 우리는 이 폭풍을 헤치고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앞으로 다가올 돌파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영적인 갈등이 심화되어 의심과 두려움, 저항이 우리의 열망과 신념을 시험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항이 클수록 승리의 가능성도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 단계에서는 외부의 도전뿐만 아니라 내면의 의심과 두려움과도 싸워야 합니다. 앞길이 막막하게 느껴지거나 목표가 불확실해 보일 때도 있으며 때로는 우리의 신념과 결심을 시험하는 외부의 장애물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갈등의 심화는 오히려 큰 돌파구가 임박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현명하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수행과 내면의 관계를 더욱 깊게 다져야 합니다. 믿음, 희망, 기도, 그리고 내면의 힘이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되며 어려운 순간에도 이러한 자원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믿음을 재확인하고 더 높은 지혜를 구하며 그동안 지켜온 원칙과 신념을 더욱 굳건히 다져야 할 때입니다. 돌파구는 종종 우리가 가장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마치 길었던 가뭄 끝에 내리는 첫 단비처럼 우리의 예측과 통제를 벗어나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것이 이 돌파구의 특징입니다. 때로는 오랜 노력과 인내의 결실로, 때로는 평범한 일상의 순간에 불현듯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길이 막막할 때에도 끈기와 믿음을 잃지 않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성과 없이 오랜 시간을 보낼 때에도 돌파구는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것은 종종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가장 준비가 잘 된 순간에 찾아옵니다. 이러한 예측 불가능성은 좌절의 원인이 아니라 끊임없이 희망을 품고 전진하라는 우주의 초대장이기도 합니다. 헬렌 켈러의 말씀처럼 행복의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리지만 우리는 닫힌 문만 너무 오래 바라보느라 정작 우리를 위해 열린 문을 바라보지 못한다. 이 말처럼 돌파구를 향한 우리의 여정은 도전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 우리의 미래에 대한 승리의 씨앗이 뿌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소중한 씨앗을 뿌리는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전진하며 성장하고 새로운 시작이 가져올 변화를 믿으세요. 좌절하지 말고요. 눈앞의 작은 성과와 미세한 변화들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그 모든 것이 다음 돌파구로 향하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현재의 어려움은 더 강하고 준비된 모습으로 미래를 맞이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자신을 믿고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 여러분이 기다리는 다음 돌파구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돌로레스 캐논의 강연은 잘 들으셨나요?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가장 큰 돌파구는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돌파구를 향한 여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네 가지 중요한 단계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성과에 좌절하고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며 깊은 영적 갈등을 겪다가 마침내 예상치 못한 순간에 돌파구를 맞이하게 되는 과정까지, 이 모든 과정이 힘들고 지칠 수 있지만 이것은 당신의 성장을 위한 소중한 준비 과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당신은 깊은 터널의 한가운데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불안하고 때로는 외롭기까지 한 그 순간. 하지만 깊은 어둠이야말로 새벽이 가장 가까워졌다는 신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은요, 곧 찾아올 위대한 돌파구를 위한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은 종종 가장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난 뒤에야 찾아옵니다. 마치 봄꽃이 가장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피어나는 것처럼 당신의 돌파구 역시 지금의 도전을 지나면서 더욱 아름답게 꽃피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는 당신을 위해 완벽한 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으며 당신이 흘린 모든 노력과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 때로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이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일 수도 있고, 잠시 멈추어 서는 것이 더 정확한 방향을 찾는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희망을 놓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느끼는 불확실성과 두려움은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이 여정을 걷고 있으며 당신의 돌파구는 반드시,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당신이 꿈꾸는 그 돌파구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진정성과 끈기, 그리고 용기가 만들어낼 필연적인 결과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세요.
당신의 가장 위대한 순간은 필연적으로 바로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요술램프 인생닥터가 언제나 소중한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